안녕하세요, 윤현옥입니다. 오늘은 E클래스 전차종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먼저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그릴에 스타 패턴 로고가 적용됐고 휠이 십팔 인치 휠이 적용이 됐습니다. 사이드 스커트 몰딩은 없고 후면부에 크롬 몰딩이 적용됐습니다. 실내 색상 조합을 보면 브라운 시트인데 하단부는 검정이고 가운데 센터 fascia 부분, 이 부분도 검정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우드 트림 색상은 검정색이고 물푸레나무 소재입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기본 휠 디자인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도 기본 오디오가 적용이 됩니다. 현재 이이백 옵션 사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데이라이트가 이이백 아방가르드는 한 줄입니다. 이삼백하고 비교를 하시면 이삼백 모델은 데이라이트가 두 줄로 나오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 두 차장, 두 차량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이삼백 모델은 사이드 스커트 몰딩이 적용됩니다. 휠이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되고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 이삼백 포매틱 AMG 라인과 뒷범퍼 디자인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나는 곳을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동일한 브라운 시트인데 이이백 모델과 달리 색상 조합이 다릅니다. 하단부까지 브라운이 적용이 되고 센터 fascia 색상도 브라운 색상으로 통일됩니다.
실내 wood trim 색상은 브라운색이고 알루미늄 라인 패턴이 적용됩니다. AMG라인 모델과 달리 dual 모니터 슈퍼스크린 옵션이 없어서 실내 카메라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실내 카메라가 없는 부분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도 브라운으로 적용됩니다. 이삼백 모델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오디오도 부메스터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됩니다. E클래스의 인조가죽 시트와 천연가죽 시트의 질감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시트는 아티코 인조가죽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시트는 천연가죽 시트입니다. 저는 두 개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차량이 이삼백 포매틱 AMG라인 모델입니다. 전면에 스타 패턴 그릴은 아방가르드와 비슷해 보이지만 범퍼 하단부의 디자인이 다릅니다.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다릅니다. 십구 인치 에이엠지 휠이 적용이 되고 사이드 스커트 몰딩이 적용이 됩니다. 이삼백 익스클루시브 디자인과 달리 뒷범퍼 디자인이 다릅니다. 더 입체적이고 디퓨저 디자인도 적용이 됩니다. 블랙 색상의 실내입니다. AMG 라인은 스포츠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고 슈퍼스크린 dual 모니터가 적용이 됩니다. 실내 wood trim 색상은 블랙으로 적용이 됩니다.
AMG 라인은 천장이 모두 검정색이고 슈퍼스크린 옵션이 들어간 차량은 이렇게 실내 카메라가 적용이 됩니다. 블랙 색상의 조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검정색으로 조합이 되어 있어서 실내가 깔끔합니다. 이렇게 E클래스 전 차종 이이백 아방가르드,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이삼백 포매틱 AMG라인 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